사월 이십일 전원주택에서 저희와 같이 살고 있는 정원의 식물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사과나무 홍로입니다. 꽃이 마치 벚꽃나무처럼 많이 폈죠. 이렇게 많이 폈는데 지난해는 꽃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겨울에 전지를 잘못해 가지고 꽃이 많지 않았는데, 그 지난주서부터 꽃이 폈는데요. 제가 굉장히 걱정을 한 게 벌이 한 마리도 없더라고요. 벌이 한 마리도 없는데 없었는데 어제까지도 벌이 안 보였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그래도 벌이 몇 마리씩 날아다니네요. 화면에 좀 잡혔으면 좋겠는데 화면에 좀 안 잡혀서 걱정스러운데, 자, 사과나무 꽃 근접 촬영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다행히 올해는 벌이 안 와서 사과를 하나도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사과를 먹게 될 것 같으네요. 먹게 될 것 같고, 자, 요 품종은 요것도 역시 굉장히 그 옆에 나무보다는 꽃이 많이 피지 않았지만 요 나무도 과일나무 치고는 꽃 굉장히 많이 핀 것 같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지난해보다는 굉장히 많이 폈습니다. 굉장히 많이 폈고요. 자, 그 다음에 요 옆에 집사람이 굉장히 아끼는 소나무인데 이것도 몇 번 옮겨지다 보니까 좀 힘들고 그랬는데 괜찮아지고, 이제 여기 벌써 이제 그 자세히 보면 송화가 이제는 조만간에 있으면 송화가 날릴 것 같습니다. 날릴 것 같고, 자, 여기는 지난해 집사람이 갖다가 뭐 심어 놓은 그러한 명이나물인가요? 자, 그게 되고요. 자, 여기는 이제 저희하고 같이 살고 있는 그 잔디입니다. 잔디고, 이제 여기서부터 쭉 한번 보실 텐데요. 자, 여기가 지금 뭐가 되냐면 연산홍입니다. 연산홍이 이렇게 쭉 펴 있고요. 자, 저기는 저희 집사람의 그 야외 아지트인 그 이동식 주택입니다. 이동식 주택이고, 자, 가설 설치물을 하고 갖다 놓은 나무가 되겠습니다. 갖다 놓은 그러한 집사람의 그 공간이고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지금 이 소나무가 있는데, 이 소나무는 저에게 굉장히 의미 있는 나무입니다. 전체 다섯 그루를 심었는데 다 죽고 이제 세 그루가 남아 있어요. 세 그루 남고, 자, 여기도 이제는 연사령이 이렇게 쭉 펴 있고, 자, 이게 지금 그 앵두인데 저는 벌이 안 와서 수정이 안 돼서 하나도 안 달릴 줄 알았더니, 자, 굉장히 많이 달렸네요.
굉장히 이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굉장히 말려, 많이 달려서 다행이고, 이제 여기도 요 사과나무인데 역시 여기에도 이제 꽃이, 꽃에 벌이 달라붙고 있네요. 달라붙고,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굉장히 아끼는 연산홍입니다. 이건 겹 연산홍인데 분홍색이고, 저는 은은해서 굉장히 좋아하는데 집사람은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고 얘기하고, 여기 이제 우리 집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인 지금 벌써 사월 이십일인데 이렇게 여기도 벌이 지금 날라오고 있고, 자, 여기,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요것들은 지금 구절초입니다. 구절초인데 이렇게 한창 이쁘게 나오고 있고요. 음, 야생화라고 가져왔는데 제가 뭐, 예, 여기 보이시죠? 예, 여기도 연산홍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여기 뭐냐면 장미입니다. 이 장미인데 집사람이 사다 놓은 장미인데, 아, 요거 제가 아침에 제초 작업을 하느라고 갱이를 놨는데 갱이에 있으니까 좀 지저분하네요. 치워야 되고, 자, 요 장미가 어우, 향이 대단해요. 향이 대단해 가지고 지금 이제 그 장미 유인트를 사다가 하려고 하는데 없고, 제가 그래서 조만간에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연산홍이고요. 굉장히, 자, 요것도 또 시빨간 연산홍이고, 연산홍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는 이제는 보면, 예, 초롱꽃입니다. 굉장히 아유 너무 꽃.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장미 나무가 이렇게 굵어져 가지고 올해도 꽃이 굉장히 많이 필 것 같습니다. 역시 초롱꽃이고요. 자, 이거는 란인데 꽃은 굉장히 뭐 굵게 피더라고요. 다시 한번 여기 초롱꽃 근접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는 여기가 이제 저희 제 공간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여기 좋아하는 공간인 이유는 뭐냐면은 제 요 정자에서 보면 저쪽 그 우리 동네 산이 다 보이거든요. 자, 지금 이제 봄의 산이, 자, 굉장히 이쁘죠. 굉장히 이쁘고, 요 밑에 집 정원에 잔, 넓은 잔디밭에 저쪽에 꽃이 굉장히 아름답게 폈고, 자, 여기도 이 소나무, 여기는 그늘이 져요. 그늘이 져가지고 제가 혼자 생각하고 사색하는 그런 자리고, 자, 이제 여기가 저희 집곁인데 역시 소나무, 아까 참 소나무 왜 의미 있냐고, 저기 이제 어? 소나무 왜 의미 있는 나무냐고 얘기, 저희가 제가 전원주택을 짓고 나니까 제자들이 소나무를 다섯 그루를 심어줬는데 그 중에서 세 개는 죽고, 아, 두 개는 죽고 세 개가 남았습니다. 자, 여기 지금 데크가 굉장히 넓죠. 여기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사실은 자, 이제 저쪽에는 바로 산이고요. 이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무술을 하기 때문에 그냥 멀리 시내 살 때는 산까지 뛰어다니면서 수련했는데 그냥 바깥에 문만 열면 나와서 수련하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이제는 그 중간에 생뜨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집사람이 뭐 비가 오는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햇빛이 직접 비치는 거 싫다고 만들어 놓는데, 제가 수련할 때 가장 방해되는 그런 구조물이기 때문에 아우, 저는 굉장히 싫어합니다. 굉장히 싫어하고, 자, 이제 여기 중간에 이렇게 보면 요 앙증맞은, 앙증맞은 이 뒤주가 있는데요. 음, 어, 그냥 여기다 놓으면 될 것 같아서 하나 구해서 놨습니다. 구해서 놨고, 자, 이제 여기가 이렇게 보면, 자, 저희 집 지금 그 사월 달에 그 연산홍이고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이제 여기가 저희가 밑으로 내려가는 계단입니다. 계단에 내려가서 다시 한번 밑에서부터 보면서, 자, 여기도 초롱꽃이 두 개 지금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는 계단입니다. 계단이고 이제 양쪽에는 자풀이 많은데 제 자풀 속에 씀바귀가 있어요. 씀바귀가 있는데 집사람이 씀바귀를 좋아해서 그거를 좀 건드리지 않고 내두게. 자, 여기 이제는 진달래가 거의 끝나가는데, 이 진달래를 보면 김소월의 그 진달래 꽃을 연상시키려고 제가 심어놨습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닌 눈물 흘리, 흘리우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줄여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닌 눈물 흘리우리다. 자, 이거를 연상시켜 보려고 제가 여기다가 심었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저희 전원주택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계단이고, 자, 전부 다 뭐냐면 저희 이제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인데 높이가 있어 가지고, 높이가 있어서 자, 이렇게 계단을 만들었는데 이 계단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네요. 자, 지금 저쪽에는 지금 뭐냐면은 저쪽에가 바로 집, 아까 말했던 집사람이 집사람만의 공간인 그런 곳이고요. 자, 이제 천천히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으로다가 이제 조금 있으면은 아직까지 한창은 아니고 내일이나 모레 정도면은 한창 필 것 같습니다. 필 것 같고, 자, 이제는 여기 연산홍 자 있고요. 이렇게 여기가 저희 잔디밭인데, 정원 잔디밭인데, 제가 작년에 그 가짜는 농사 짓느라고 여기 하다 못하 보니까 풀이, 자풀이 지금 엄청나게 났습니다. 엄청나게 났고, 이제 저기는, 여기는 집사람만이 공간이 또 장독대, 여기는 또 저만의 공간인, 저만의 공간인 텃밭이 되겠습니다. 이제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오늘 저걸 시-, 그 비닐을 저 멀칭을 좀 하려고 해요. 자, 그리고 저희 그 전원주택의 바깥 모습입니다. 바깥 모습이고, 자, 앞으로도 이제 올해는 이렇게 꽃이 이쁘게 피는 시기는 이제 없을 거예요. 이제 가을 되면, 가을 되면 사과 달렸을 때 다시 한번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